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5월 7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학은 49일째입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굉장히 맑고 좋네요. 오늘은 우리를 유일하게 성장시킬 수 있는 힘인 생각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대다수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돌이켜보면 매일매일 생각을 하는 것 같지만 그것은 생각이 아니고 걱정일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우리는 이 생각하는 힘을 조금만 길러서 매일 10분이라도 생각하는 힘을 생각을 하게 되면은 우리는 성장하고 행복해지는 그런 삶을 반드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생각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가장 좋은 게 책입니다. 특히 인문고전책을 읽는 것입니다. 이 인문고전책을 매일 하루 10쪽이라도 읽으며 한 문장을 가슴이 와닿는 한 문장에 책을 들고 그 문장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매일 생각하는 능력이 길러지게 되고 결국은 우리가 살고자 하는 삶의 해답을 찾을 수 있고 매일 행복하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당신은 오늘 얼마나 생각다운 생각을 했는가? 우리는 주로 걱정을 하지 생각을 하지 않는다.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니 나 역시 생각이 아니라 걱정을 했다. 고전을 주제로 오늘도 2장 이상 글을 써야 할 텐데 내일 서울에 강의가 있는데 배가 잘 뜰 수 있겠지? 욕지대에 오면 낮에 자고 새벽에 글을 쓰는데 건강은 괜찮겠지? 이 걱정들을 생각이라 착각했다. 빅토르 위고가 쓴 대하소설 레 미제라블에는 이런 구절이 나온다. 사람이 멍하니 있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눈에 보이는 일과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 있다. 하지만 이건 어느 정도 생각의 경지에 오른 사람의 얘기다. 아마 우리가 멍하니 있는 건 그냥 멍하니 있는 것일 것이다. 아니, 멍하니 있는 것도 불안해 틈만 나면 핸드폰을 본다. 빅토르 위고가 말하는 멍하니 있는 시간은 당연히 생각하는 시간이다. 멍하니 생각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은 일을 하고 있는 중이며 인간에게는 분주하게 움직이는 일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 훨씬 중요하다는 말이다.
파스칼의 다음과 같은 말이 있다. 나는 인간의 모든 불행은 단 한 가지 사실, 즉 그가 방 안에 조용히 머물러 있을 줄 모른다는 사실에서 유래한다고 종종 말하곤 했다. 파스칼 역시 빅토르 휴고와 같은 말을 하고 있다. 인간은 눈에 보이는 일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인 생각을 제대로 할 수 있으면 눈에 보이는 일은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다. 하지만 곱씹어 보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생각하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생각은 그야말로 생각할 거리가 필요하다. 무엇이 생각할 거리가 될까? 시작도 하기 전에 패배한 것을 깨닫고 있으면서 어쨌든 시작하고 그것이 무엇이든 끝까지 해내는 것이 바로 용기 있는 모습이란다. 앵무새 죽이기의 한 문장입니다. 이 문장 때문에 며칠 동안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제대로 하고 있다. 과연 나는 시작도 하기 전에 패배한 것을 알고 있는데도 그것을 끝까지 해내는, 아니 시작조차 할 수 있는 용기는 과연 있는가? 이런 일이 실제로 닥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저런 용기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과연 패배한 것을 알고도 시작하는 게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시간 자체가 내가 성장하는 시간이다. 재료 없이 가만히 앉아서 생각할 수 없다. 생각할 재료가 필요하다. 심지어 생각하지 않으려 해도 생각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주는 책이 필요하다. 그게 바로 고전이다. 고전이 고전이라고 불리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것 때문이리라. 책은 생각하려고 읽는 것인데 읽기만 하면 저절로 깊이 생각하게 만들어주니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사람이 인정하고 사랑하는 고전이 된 것이다. 핸드폰을 던져버리고 고전을 손에 들자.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핸드폰만 보던 가치 없는 시간을 아무것도 안 하지만 금보다 귀한 시간으로 만들어 보자. 이른 아침에 고전을 읽고 지하철을 타자. 핸드폰을 보는 사람들 사이에 멍하니 앉아 눈을 감자. 저절로 출근 전에 읽은 고전이 말을 걸어오고 질문을 던질 것이다. 이럴 때 생각한다. 멍하니 지하철에 앉아 있는 것 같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할 줄 아는 우리는 역량을 이렇게 쌓아간다. 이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 세계 어디를 가도 맨손으로 시작해서 부를 쌓을 수 있다.
전 세계의 0.2%에 불과하지만 노벨자 수상자는 전체의 22%를 이루고 있는 유대인들이 위대한 이유는 바로 이 생각하는 힘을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받고 가졌기 때문이다. 여러분, 오늘부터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 어떤 것도 좋습니다. 그 어떤 재료라도 좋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생각을 하면 됩니다. 매일 생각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것도 좋겠지만 가장 좋은 재료가 되는 게 책입니다. 그리고 책 중에서 고전이 제일 좋은 생각거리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내게 불가능한 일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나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원을 쓰고 외쳤더니 최고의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문의는 넘쳐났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예약 손님들로 가득 찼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실천하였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이 세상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이 세상이 행복하게 보여지게 하는 모든 것들은 나의 마음에 있습니다. 즉, 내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에 따라서 긍정이 부정으로 바뀔 수도 있고 부정이 긍정으로 바뀔 수도 있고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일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듯 이 세상은 변함이 없는데 우리의 마음이 이 변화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과 하면 할 수 있다는, 언제든지 행운은 나에게 온다는 이런 좋은 믿음을 반드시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의 힘은 우리를 위대하게 만듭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늘 즐겨보던 손에서 떨어질 수 없었던 핸드폰과 멀어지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매일 10쪽 고전 읽기, 즉 5장입니다. 를 한 달 동안 실천하시고 한 달 이후에는 20쪽 독서, 두 달 후에는 30쪽 독서, 그리고 몸에 익히시면 3달 후부터는 하루에 50쪽 독서, 50쪽 독서면 1시간이면 가능할 것입니다. 이렇게 고전을 읽고 고전 속에서 좋은 문장이 나오면 책을 듣고 하루에 10분이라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내가 느끼고 바라보고 궁금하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생각에만 그치지 말고 생각하는 것들을 반드시 글로 옮겨서 보십시오. 결국 여러분도 책 읽기와 글쓰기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글쓰기에 다른 형식은 없습니다. 단문으로 짧게 짧게 주어와 서술어 형식으로 적으시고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것을 있는 그대로 글로 옮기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독서와 글쓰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 생각하는 힘은 책이 가장 좋고 책 중에서도 고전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고전을 10쪽 읽을 수 있습니다. 이 10쪽 고전 읽기를 통해서 좋은 문장을 생각하며 하루에 10분씩 생각하는 힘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 이 10분 동안 생각했던 것을 생각에만 그치지 말고 글로 써 보실 수 있는 여러분의 능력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문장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생각난 그대로를 글로 옮겨 보십시오. 오늘부터 위대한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이 에너지와 열정을 가득 담아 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독서와 글쓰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과 멀어지는 나를 발견하고 웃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